까꿍.
자, 세팅 완료. <laughs> 이게 star apple이라는 과일이에요. 야, 이거는 숟가락으로 먹어야 돼서 숟가락이 있어요. 보이세요? 오, 음, 맛있죠? 자, 이거는 망고. 이거는 씨예요, 씨. 이따가 이렇게 갈비 뜯어 먹어요. 그리고 제가 먹는 거 요거, 요거 하고요. 그다음에 이거 언니 좋다고.
파스타
나이 들면 단백질 먹어야 된다고.
자, 아이스크림. <laughs>
야, 우리 둘이. 우리 둘이.
저기요. 아줌마, 아줌마 소주 언니. 할머니? 할머니요. It's not 할머니. 어, 농담 teacher.
오늘 이제 화장을 이 년 만에 화장을 합니다. 땅땅땅땅. 짠!
뭐가 짠이야 갑자기?
자, 오늘 여기 우리 점심 먹으러 왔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대 막 이런 좀 유럽에 있는 호텔 느낌 같지 않아?
이거 오, 오래된 호텔입니다.
아, 원래 오래된 호텔이야? 어, 진짜 약간 느낌이.
음.
Thank you. 음, 어, 아니야. 근데 막상 이렇게 밝을 땐 안 찍었어. 여기가, 아, 밝을 때 찍었나? 주차장도 보이고, Tricycle.
예? 어, 아이스.
아, 이렇게 조그매. 이거 콜라 보여줘. 어, 콜라 이렇게 조금.
비콘, 비교를 해야지.
어, 시, sinigang shrimp.
Hapon, hapon, 필리핀 말.
자, 여기에는 가지, 무, 땅콩, 위, 예, labuyo. 아니, 얘는 왜 이렇게 국물이 왜 이렇게 많아?
뭐냐, 그거?
떡볶이인 줄 알았어, 씨.
제목이 뭐야?
<laughs> 어? Sweet and sour.
파우더 맛이 안 나지?
응? 그러게. 재료가 진짜 신선해. Local shop. 아, 동네 슈퍼. 아, 동네 구멍가게. <laughs> 어. 안녕. 쌀가게. 치킨집이 맛있는 집인가 보네.
치킨, 이게 요새 대세야, 요새.
그래? 사람들이 갑자기 이렇게. 음, 아직 하네. 일하랴, 마사지 받으랴. 참 바쁘다. 지금 난 마사지 받으면. 오, 여기 사람이 제법 많아. 조 드라이브. 여기서 커피 한 잔 하고 가자.
아니, 그럴 시간 안 돼.
아, 아이스, 아이스 아메리카노?
Ice Americano, po.
twelve ounce. Which, which one?
식스티 온스.
Six, twelve ounce?
아, twelve 온스.
twelve ounce, please. Excuse me. 이게 만들었는데? 어, 되게 감성 있잖아. 길가에 진짜 주위에 나무.
자동.
어, 어?
자동으로 돼, 이렇게, 이렇게.
있잖아.
나 안,
자기가, 자기가 자동으로 되는 걸 했겠지. 뭘 눌렀으니까.